감염의 확산세가 거셌습니다.
네, 여러분에게 추천해드릴 신일제약도 오늘 good good very very good 잘 가고 있네요.
감염 확산을 막기 위해 국무총리를 중심으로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하고 범정부적으로 총력을 다해 노력하였습니다.
상한가 들어갔다가 풀렸죠. 장이 안 좋아서. 신풍제약도 오늘 좋고요. 근데 어떻게 고점 갔다가 지금 자꾸 밀려 내려오고 있고요.
정부의 경우 선별진료소와 같은 창의적 모델을 도입해서 대규모의 검사와 추적이 가능한 우리의 방역 모델을 만들었습니다.
신풍제약도 여러분에게 몇 번 말드렸죠. 26% 갔다가 지금 장이 안 좋아서 밀려 내려오고 있고요. 여러분 신풍제약,
한편 대규모 중심으로 환자가 급증함에 따라 무증상, 경증 환자를 치료하는 생활치료센터를 처음으로 도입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일제약 다 상한가 갔다 지금 풀려 내려오고 있어요. 여러분에게 신풍제약 좀 너무 어떻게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죠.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면밀한 진정을 지원하는 한편 전화 상담과 처방을 지원하는 등 신속하면서도 체계적인 환자 관리로 전국적인 감염 확산을 막고 나섰습니다.
여러분 봐도 보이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못 들어가셨잖아요. 7월 1일부터인데 어디야? 7월 1일 어디 갔어? 아, 여기 이날부터인데 이때 엄청 높다고 생각했잖아요.
검사와 같은 인위적인 조치 없이 국민들이 함께하는 강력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통해서 감염병의 확산 속도를 늦추었습니다.
지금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죠. 7월 1일부터 제가 여러분이 추천해드리고 나서 그때 28,000원이었어요. 28,000원. 28,000원부터 지금 뭐다? 9만원, 3만원 잡고 9만원 200% 올라갔죠.
뿐 아니라 의료진들의 헌신적인 노력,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사회적 거리두기로 일일 신규 확진자가 4월 중순에 한 자릿수로 줄어들며 첫 번째 위기를 넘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에게 이야기해주고 나서 신풍제약 이게 1파, 2파 눌림, 기간 조정 쫙 주고요. 어떻게 3파는 크다 했죠. 1파 준 만큼 2파 눌림 준 만큼 어떻게 올라간다?
이를 바탕으로 5월 초부터 정상적인 사회 활동을 허용하는 생활방역 체계로 전환할 수 있었습니다.
그 배로 올라간다. 제 앞에 유튜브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이해가시죠? 여기서부터는 날짜를 좀 꺼드릴 거야. 얼마나 눌림을 줬는가.
그러나 5월 초부터 이태원의 한 클럽에서 시작한 두 번째의 전파가 연쇄적인 집단 감염으로 이어지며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날부터 6월 15일부터 7월 15일 10일 전이니까 20일 동안 눌림 준 거 어떻게 올라가죠?
시설별, 활동별로 다양한 방역수칙의 마련과 점검, 고위험 시설의 지정과 집중 관리, 지역별 거리두기 조치 등을 통해서 코로나19의 확산 속도를 늦추는 한편 전자행정 도입 등을 통해 추적 관리를 높이기 위해 범정부적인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일 동안. 10일이니까 이것도 2주 되겠죠. 2주. 2주, 2주, 2주. 2주면 15일이죠. 여기는 20일 동안 눌림. 20일 눌림, 15일 만이만큼 아주 살아있어요. 아주 채소 못해도 다 눌림 받으면서 어떻게?
이러한 적극적 노력으로 대규모의 집단 시설의 감염 발생은 비교적 안정적인 억제 관리가 되고 있습니다.
눌림 받으면서 채소 못해도 1주, 1주는 더 가죠. 1주. 1주가 뭐예요? 더 가지고 가면 가서 더 갈걸요.
철저한 감염 예방 조치와 관리를 통해서 5월 시작된 초중고등학교의 단계적인 등교 개학도 학교를 통한 대규모의 추가 전파 없이 여름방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계속 갑니다. 보세요. 근데 지금 어떻게? 보유하고 있는 사람 아니고는 어떻게? 쉽지 않죠. 근데 여러분도 매매는 가능하죠. 어떻게? 비중을 최대한 적게 해서 숟가락 하나 얹어서 어떻게?
4.15 총선, 대규모 시험 등을 추가 감염자 없이 무사히 치러내는 성과도 있었습니다.
끌고 가시면 돼요. 신풍제약도. 뭐 투자 경고 이딴 거 필요 없어요.
이는 국민 여러분들의 자발적인 방역수칙 실천의 덕분이라 믿습니다.
투자 주의, 투자 경고 이딴 게 있죠. 이건 아무 의미 없어요. 그래도 날아갈 정도 다 날아갑니다.
광주 등의 지역 집단 감염이 더욱 크게 확산되지 않은 것 역시 여러분 덕분이었습니다.
이해가시죠? 무조건 치고 올라가는 거야. 신풍제약도 장이 밀려서 26% 찍고 살살 밀려 내려오고 있고요.
많은 나라들이 국민의 봉쇄를 해제하고 일상과 방역을 부활시키려 노력하고 있으나 오히려 코로나19 유행이 재확산되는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여러분 추천해야 되는 신일제약도 어떻게 26,500원 52주 신고가 찍고 살짝 밀림 왔다 갔다. 신풍제약 어떻게 52주 92,000 오늘이 200원 역사적 신고가 찍고 또 밀려 내려오고 있고, 이렇게 계속 치고 올라가는 거예요.
대한민국은 우리 스스로에게 큰 피해를 주는 방역적 조치 없이 코로나19의 억제와 확산 방지를 부활시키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역사적 신고가 뚫으면 신풍, 신일, 또
오늘 지역사회 환자가 4명이 발생하였는데요.
파미셀도 오늘 여러분 7% 드렸고요.
지난 5월 19일 이후 처음으로 한 자릿수로 낮아진 반가운 소식입니다.
다 가지고 계시죠? 부광약품 오늘 7% 다 제약부 여러분이 되는 거예요.
뿐 아니라 지역사회 환자가 지속적으로 줄고 있는 추세를 보며 앞으로 일상과 방역을 동시에 달성할 수도 있겠다는 믿음이 들었습니다.
동국 SNC도 제가 여러분에게 추천 다 해드렸죠. 어떻게 10%, 강동제약 어떻게 20%,
이는 전적으로 국민 여러분들의 넓은 이해와 적극적인 협조 덕분이라고 봅니다.
20%, 지금 일봉이에요, 일봉.
전 세계 그 어느 곳보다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 등 개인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셨고 가족과 이웃을 생각하는 양보와 배려를 통해 마스크 의무제도 성공적으로 운영할 수 있었습니다.
예, 20%. 진짜 아니, 제약주, 제가 여러분 말씀드린 제약주만 지 무조건 힘이 있는 제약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다만 세계적으로 코로나19 확산세가 잦아드는 것 같지 않은 가운데 최근 해외 유입 사례가 늘고 있는 상황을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관계부처와 합동으로 해외 유입자 관리를 철저하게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힘이 있는 제약주. EDGC는 어떻다? 좀 약하죠. 근데 어떻게? 그래도 오늘 5% 여러분의 수익을 드렸죠. 이 캔들 작아 보이죠? 작아 보이지만 어떻다? 5%예요. 작은 게 아니에요. 5%. 이게 어떻다? 상한가라서 그렇지. 이게 5%예요.
정부는 특별입국 절차의 실시, 14일 간 격리 조치, 비자 심사 강화와 사전적 방역 조치 등을 통해 해외 유입 환자는 방역망의 관리 영역 검역 또는 격리 과정 등에 해결하고 있으므로 국내의 지역사회 감염으로 확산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점을 강조드립니다.
여러분들이 7월 1일부터 계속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7월 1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죠? 이것도 말씀드렸잖아요. 원봉에서 어떻게? 이렇게 셋배령 딱 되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상한가 빡 빡. 이게 몇 프로? 이날도 16%. 이러면서 눌림받고 다시 밴드 안으로 들어왔죠.
이제는 지난 6개월의 경험을 바탕으로 앞으로 예상되는 코로나 바이러스와의 장기전에 성실히 대비하는 노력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눌림받고 앉아 거래량 줄었죠. 거래량 어떻게? 빵 터지는 순간 다시 빵 밴드. 아가씨가 어떻게? 밴드 바깥으로 나간다. 집을 나간다. 아가씨가 어떻게? 밴드 바깥으로 나간다.
먼저 생활방역 조치들이 국민의 일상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방역 지침을 실천 가능한 내용으로 세심하게 보완하고 진화시켜 지속적으로 보급하고자 합니다.
점진적으로 늘고 있죠. 거래대금 거래량 눈이 훅 들어오셔야 돼요. 가지고 계시도 어따 very very thank you.
특히 기업들이나 기관들이 각자가 처한 현장의 여건을 반영하여 합리적인 실행 방안을 고민하고 실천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지켜보시죠 여러분. 한국주철강도 스타 아주 좋게 올라가고 있죠. 점진적으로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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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랑.
또한 내일부터 시작되는 수차례에 걸친 전문가 포럼을 통해 현재까지의 방역 조치와 대응 체계에 대한 평가와 중간 평가를 실시하고 장기화에 대비한 중장기 전략을 고안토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8% 주고 어떻게 저점 내려갔다가 2.5 내려갔다가 지금 장은 안 좋은데 살랑 살랑 올라오고 있죠. 한국주철강 살랑 살랑.
혹시 모를 대규모 감염 발생 상황에 대비해서 물자와 의료 인력을 확충하고 호흡기 전담 클리닉, 권역별 병상 공동이용 체계 등이 잘 작동하도록 필요한 노력도 계속하겠습니다.
미코도 저점 찍고 살랑 살랑 올라오죠. 여러분 아침에 9% 수익 주고
진행 중인 의료기관에 대한 손실보상과 각종 재정 지원도 차질 없이 이루어지도록 만전을 다하겠습니다.
0.3에서 어떻게 지금 1% 상승 중에 있죠. 또 올라갑니다. 무조건. 장만 조금만 돌아왔으면 다 올라가요.
또한 의료진의 피로도가 둔갑되도록 인력의 확보와 교대 지원 방안 등을 적극 강구하겠습니다.
제 종목 무조건 짤 없어요. 빠방 신일제약, 신풍제약, 푹푹.
정부 각 부처의 역량을 결집하여 치료제와 백신의 신속한 개발과 보급, 확보를 위해 노력하겠으며 코로나19 장기화로 우울증, 불면 등 소위 코로나 블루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으므로 바이러스 방역뿐이 아니라 국민들의 심리 방역도 세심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녹십자도 제가 말씀드렸죠. 녹십자도 어떻게 25% 갔다 왔습니다. 녹십자. 저번에 저한테 여쭤본 부분 있을 거예요. 녹십자가 어떻게 했냐고. Thank you라고 했죠. 홀딩. 그대로 가면 돼요. 녹십자. 어떻게? 녹십자도 오늘 어떻게? 25% 장이 빠지면서 52주 신고가 23,450원, 234,500원 어떻게 찍고 또 밀려 내려오고 있죠.
국민들과도 소통하고 저온 상황에서 적극적인 의견 수렴과 참여를 보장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해 나가겠습니다.
고점 찍고 살랑살랑 이렇게 윗꼬리 달고 있죠. 왜냐? 밴드 밖에 나갔잖아요. 제가 항상 나오면 어떻게 된다?
아울러 우리 방역 성과와 노하우를 바탕으로 다른 나라들과 적극 대응해 코로나19에 대한 국제적인 공조 체제를 구축하겠습니다.
문을 빡 못 받으면 어떻게 된다? 다시 들어와야 된다. 그러면서 어떻게? 단봉이 생기면서 눌림을 주면서 이리 올라가야 된다. 녹십자도.
한편 안정적이고 전문적인 대응을 위해 중앙상황수습본부를 전임 의료 인력으로 구성하고 본격적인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신풍제약도 제가 말씀드린 거 지금 어떻게 눌림을 받고 있고요. 근데 어떻게? 매도 잔량, 매수 잔량 보이시죠? 여러분 눈에 훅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국회에 직접 질병관리청 신설 등 방역 대응 정부 조직 개편을 차질 없이 추진하여 빈틈없는 방역을 위한 조직 역량을 확보해 나가겠습니다.
매도 잔량, 매수 잔량. 이게 눈에 확 들어오면 어떻다? 쉽다. 눈에 이게 딱 들어와야 돼요. 조금 더 잘 보이게 해드릴까요?
코로나19 상황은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될 때까지 장기화되는 것이 불가피합니다.
조금 더 잘 보이게. 매도 잔량, 매수 잔량 보이시죠?
세계적인 코로나19 확산 추세를 볼 때 앞으로도 코로나19와의 긴 싸움을 계속해야 하므로 아직 긴장을 늦출 수 없습니다.
다 보이나요? 안 보이나? 보이나? 보이세요?
그러나 정부는 지금까지 보여주신 우리 국민들의 저력을 믿고 굳건히 나가겠습니다.
화면 보이시죠? 오케이, 됐어. 네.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지난 5월과 같이 집단 감염 확산이 언제든 발생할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마시고 생활 방역은 일상생활 속에 깊이 뿌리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눈에 잘 보이시라고. 오늘 어떻게? 코로나 때문에 제약 바이오주만 날아다닙니다. 헝헝
정부도 앞으로 코로나 장기화로 인해 방역을 위해 일상적으로 다소 희생될 수 있겠지만 모두가 지치지 않으면서 소중한 일상이 최대한 보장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넘쳐죠, 넘쳐요. 제가 여러분에게 팁 드린 제약 좀 해도 왔다. 어떻게 이렇게까지 제약주 어떻게 이렇게 힘을 많이 받을까요?
감사합니다.
Good이죠, good.
네, 지금부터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신일제약도. 상한가 문 닫아라 하죠? 문 닫는다니까.
네, 브리핑 듣고 오셨는데요. 어제 하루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국내에서 4명, 그리고 해외 유입이 22명입니다.
여기 매물이 없어요. 털과 개인 털기 털고 문 빡 닫아요.
라는 표현을 써주면서 해외 유입 위해서 총력을 다하겠다는
문 빡. 매도 잔량. 이거 보이시죠? 매도 잔량, 매수 잔량. 문 빡 닫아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그러면 취재기자를 연결해서 코로나19 관련 상황들 들어볼 텐데요.
빡 닫는 거예요.
김장현 기자 나와 있습니까?
여러분 이날부터 가지고 있으면 대박이죠. 여러분 다 13,000에서 26,000원이니까 다 100% 한 110% 정도 수익이죠. 110% 여러분에게 제가 추천하고 나서 110% 쭉 110%. 회사 시총은 작아요. 원래 이 시총은 1000 얼마짜리 했어요. 시총이 1000 얼마짜리. 여러분 싼 거 좋아하기 때문에 시총이 잘 날아가는 거 이해가시죠? 시총이 뭐다? 지금은 반밖에 안 됐어요. 반. 지금 올라와서 지금 2800억이지. 옛날 1000, 1300억? 1300억인가 아마 그랬어요. 제가 여러분 추천해 드릴 때. 이미 말하면 잡주인데 1000억이니까 잡주라고 하기는 그렇고 소형주죠. 소형주. 소형주. 근데 소형주가 어떻게 시총이 두 배가 됐죠. 두 배가. 두 배가 뭐예요? 코로나 끝날 때는 계속 올라가요. 신일제약. 여러분. 어떻다? 끝날 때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다 신풍제약보다 신일제약이 여러분들이 근접하기가 가까워요. 좋아요. 그렇다고 또 당장 지금 들어간 얘기는 아니고요. 역사적 신고가 왔기 때문에 어떻게 약간 눌림 받을 때 그때 들어가시라고. 눌림을 받고 다시 똑같아요. 신풍제약도 어떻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해외에서 국내로 입국한 외국인과 내국인 일부가 코로나19 감염 우려에도 자가격리 수칙을 지키지 않아 받고 있습니다.
올라가면서 어떻게 눌림을 받잖아요. 이렇게 눌림 받을 때 올라가시라고. 눌림 받을 때 눌림 항상 올라가고 눌림.
서울뿐만 아니라 전국에서 자가격리 규칙을 준수하지 않고 여러 장소를 찾은 외국인들에 대한 고발장이 접수돼 경찰의 수사에 나섰습니다.
이해가시겠죠? 잘 하셔야 돼. 눌림.
경기도 김포에서는 자가격리 기간 방문하고 거리를 돌아다닌 우즈베키스탄인이 지자체에
원래는 처음에 제가 이거 얼마인지 여러분 어디 갔어? 예, 5,000원인가? 그때 제가 처음에 매매 시작할 때가 이게 신풍제약이 어디 갔어?
부산에서는 격리 장소를 세 차례나 이탈한 일곱 남성이 자가격리 전담관리 직원의 불시점검에 적발돼 조사를 받게 됐습니다.
주봉, 월봉 어디 갔어? 코로나 텀 터졌을 때 있죠.
해외에서 입국한 내국인들의 위반도 적지 않습니다.
2월, 3월, 예.
부산에서는 자가격리 대상 입국자가 식당에서 술을 마시다 폭행 사건에 연루돼 경찰 조사를 받던 중 무단 이탈 사실이 드러났고, 한 입국자는 자가격리 예정 장소로 써댄 자택이 아닌 모텔에서 머물고 있다가 불시단속에 적발됐습니다.
터지고 3월 달부터 원래는 매매했다가 그때가 아마 이 저점 여기 거예요. 어디 갔어? 여기 너 가격 여기, 예. 여기 보이시죠? 6,000원대, 6,000 뭐 500원, 600원 이때 제가 처음 매매할 때 이 타이밍이었어요.
경찰과 보건당국은 무증상 입국자가 있을 경우 이동 과정에서 불특정 다수의 감염을 유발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어디 갔니?
해외 입국자에 대해서
이때쯤에 제가 처음에 매매할 때 이게요.
수강 후
여기부터 지금 이렇게 쭉 타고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처음 매매할 때 주봉 라인 나오지 않죠?
해외 입국자 활용하여.
저 밑에 있어요. 완전히 완전히 축소해야지.
지자체와 경찰은 자가격리 위반 행위에 대해 무관용의 원칙에 따라 조사하고 엄중 처벌할 방침이라고 재차 강조했습니다.
보일까 말랑 축소해도 아예 안 보이죠? 안 보이죠? 완전히 저 밑에 있죠?
연합뉴스TV 정다희입니다.
이해가십니까? 이렇게 밑에 있잖아. 완전히
국내에 첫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온 지 6개월이 됐습니다.
표도 안 나죠? 이러면 좀 보이기 시작하나요? 이제 보이기 시작하죠? 예. 이렇게 하면 딱 보이죠?
이렇게
국내 코로나19 우한에서 온 관광객.
이게 보이죠? 이렇게 오래됐죠? 혼란 터지고 나서부터 계속 이었으니까.
21번 지역 환자 이후 상황은
신풍제약 제가 여러분에게
대구 경북을 수백 명의 확진자가 쏟아지면서
그때는 제가 유튜브 안 했으니까 제 혼자 따로 매매하니까.
대구와 경북 청도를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저는 씨젠은 별로 안 좋아해서 씨젠은 웬만하면 추천 안 했죠.
기술과 인력,
이건 어떻게? 회사가 완전히 어쩌면 시총이 더 신풍제약, 신일, 그 뭐라 해야 될까요?
등 필요한 모든 적극 지원하는 바꾸었습니다.
신일제약보다 어찌 보면 더 못하는 회사였어요. 근데 어떻게 씨젠이 이렇게 될 줄은 아무도 몰랐죠. 솔직히 누가 알았겠어요?
시행됐습니다.
지금 누가 알았겠어요? 근데 신풍제약은 회사가 그나마 좋았거든요.
떨어졌는데 4.15 총선에서는 관련 4천 명도 나온
씨젠보다. 씨젠 같은 경우는 여러분 이해가시죠?
방역이 전 세계에 새롭게 알려진 계기가 됐습니다.
이렇게 누가 알았겠어요? 이렇게.
나라보다 먼저 위기를 겪었고 또 극단적인
내 종목 아니라서 씨젠 별로 관심 없어요. 저는 내 종목 아닌 종목은 별로 관심 없는 스타일. 이해가시죠? <laughs> 어떻게?
방역에 이어 우리의 새로운 일상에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신풍제약 하고 신일제약, 파미셀,
5월 초까지 이어진 황금 연휴 기간 발생한 이태원 클러스터
부광약품. 제가 관심 있는 종목 저는 다 제가 해요. <laughs>
확산되는 위기를 맞았습니다.
미코, 동국 SNC, 넷지노믹스, 그 다음에 광동제약, 제가 여분에 해드린 거.
안정적인 상황,
정점을 모르는 세계적 대유행 상황에서
예, <laughs> 제가 가지고 있는 건 관심 없지. 나머지 제가 관심 없는 종목 저는 그건 신경 안 써요. 매매 안 하는 거 왜냐? 집중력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매매 안 하는 매매 어떻게 될 수 있으면 안 해야 된다.
모두의 건강과 생명을
이해가시겠죠?
연휴를 전후로 발생한 집단 감염 여파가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만큼
하고 어떻게 오늘은 한국주 철강을 여러분의 어저께 많이 말씀드렸죠. 어떻게 된다. 회사가 가마갈수록 어떻게 된다. 지켜보시라. Very very good.
어젯밤 서울에서도 중구의 한 아파트 1층 바닥에서 유충으로 보이는 벌레가
미코도 아주 살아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미코도 어떻게 저점 대비 어떻게 밀고 올라오기 시작해줘. 벌써 어떻게 3% 저점 대비 3% 수익입니다. 아침에 수익 못 나시는데 어떻게? 저는 벌써 수익권 다 들어왔죠. 아침 수익 실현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지금 또 수익 실현 들어가고 있는 거죠.
확인됐습니다.
여러분 녹화하면서 다 수익 구간 다 들어가겠어요. 왜냐? 저점에 다 샀기 때문에 바닥까지 칠 때까지. 그 바닥이 뭐나?
현재로선
중국 시간 10시 반이잖아요. 10시 반에 어떻게 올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수를 사방으로 빡 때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어떻다? 20분 더 기다렸죠. 어떻게? 10시 50분까지. 왜냐? 빠르면 이것들이 기준점 잡고 앞으로 10분에서 20분 전에 어떻게 들어올리고요. 외국인 기관이 둘 중에 한 마리가 아니면 앞뒤로 10분, 20분 후에 들어올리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항상 기준점을 앞뒤로 10분, 20분 잡으시면 돼요. 아, 이 팁도 안 들리려고 했는데 여러분한테 또 팁 드렸다.
그래 배우시면 돼요. 별거 없어요. 뭐. 그러면서 어때? 지수가 지금 찌끔 올라서 뿌리는데 벌써 수익금 들어오잖아요. 여기서요. 보통 10시 반에 이렇게 돌아 올린단 말이에요. 눈에 보이시죠? 잘 봐요. 10시 반인데 10분에 이렇게 잡아 올리잖아요. 올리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쌍바닥이잖아요. 아니잖아요. 원바닥이잖아요. 올리죠? 근데 여기서 왜냐? 시가를 못 들었기 때문에 결국은 한 번 더 찍어야 돼요. 기다려야 된다. 20분 올라왔죠? 20분 기다리시면 돼요. 앞뒤로. 50분부터 살랑살랑 찌끔찌끔 올라오죠. 왜냐? 이렇게 빼면 안 되거든. 저것들이요. 외국인 기관도 손해를 보면 안 되잖아요. 그게 찌끔찌끔 밀어 올리는 거예요. 어디 갔노? 예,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10시 10분에 바닥 찍고 찌끔찌끔 어떻게 중국 시간 열리기 전까지 20분 올렸다가 개인이 또 사는 거 보고 어떻게 다시 또 밀어요. 외국인 기관이 이 나쁜 놈들이 하고 어떻게 20분 또 밀어요. 10시 50분까지. 그러고 나서부터 어떻게 지금 40분이 전자 30분 됐죠? 찌끔찌끔씩 올리면서 이제 표를 안 나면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지수로. 그래서 제가 산 타점에 아침에 어떻게 고점 수익 실현하고 저점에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 아침에 고점 불나방 매매 기법 하지 말고 눌림목에서 사라. 눌림목에 사면 다 수익이다. 항상 눌림목에, 항상 눌림목에 사셔야 된다. 이해가시죠? 미코도 지금 어떻게 저점 대비 3%, 아침에 9%, 지금 3% 수익. 이해가시겠죠? 미코도 올라오고 있고요. 잘 올라오고 있어요. 올라오는 거 보이죠? 3분봉입니다. 3분봉 뚝 올라오고 있죠? 미코 잘 올라오고 있어요. 그 밑에 한국주철강도 잘 올라오고 있죠. 아침에 어떻게 8% 수익 주고 저점 2.5% 가까이 갔다가 지금 어떻게 6%, 3.5% 상승 중, 저점 대비.
있습니다. 이 규정에 따라서
힘이 좋아요. 지수 조금만 더 올라가면 훅 여러분이 좋아하는 거 10%, 15% 다 먹어요. 아직까지 거래량이 부족해요. 거래량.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어떻게? 어디 가니? 여봐. 보이시죠? 이 거래량. 매도 잔량하고 매수 잔량이 확실히 차이 나죠?
시점에 보고되었다고 생각을
지수 빠질 때는 반대돼 있잖아요. 근데 지금은 몇 대 몇? 눈을 확 들어오죠.